오늘은 4월 6일 수요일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21장 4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을 상하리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아멘. 놋뱀을 쳐다보면 살리라. 우리 모두는 누군가의 은혜로 존재하며 살아갑니다. 그 은혜를 깨닫고 온전히 마음을 연다면 우리는 가장 어려운 때조차 은혜 안에 살고 있음을 발견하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반면 원망하는 마음은 어떤 것에도 만족하지 못하기에 은혜를 결코 소중히 여기지 못합니다. 아무리 큰 은혜를 받았더라도 원하는 모든 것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여전히 허기와 갈증에 허덕이며 만족을 얻지 못합니다. 만일 이런 마음을 고침받지 못한다면 우리 영혼은 채울 수 없는 공허함으로 죽어갈 것이며 하나님과의 관계만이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도 회복할 수 없는 상태에까지 이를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만나를 하찮은 음식이라 부르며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그들이 원망하고 있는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그들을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건져내신 분이며 험한 광야길에서 동행하며 그들을 돌보시는 분이며 그들을 마침내 약속의 땅에 이르게 하실 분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어떤 것에도 감사하거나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뱀의 독과 같은 원망과 불평이 그들의 영혼에 퍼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불뱀을 통해 그들의 원망이 죽음에 이르는 질병임을 깨닫게 해주시자 이스라엘 백성은 회개하며 살려달라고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구원의 길은 장대에 높이 달린 놋뱀을 바라보는 것이었습니다. 수세기 후에 예수님은 놋뱀처럼 자신도 그렇게 들리라 하며 놋뱀처럼 십자가에 달린 자신을 바라보는 자들은 다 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놋뱀은 원망과 불평으로 죽음에 이르게 된 우리 자신을 상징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죽어야 할 자리에서 죄를 알지도 못하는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 죽으셨습니다. 우리 구원을 위해 자기 생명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 은혜를 은혜로 바라볼 때 원망과 불평은 사라지며 깨졌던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가 회복됩니다. 은혜를 은혜로 바라보지 못하게 만드는 것은 무엇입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의 날마다 부어주시는 은혜가 크건만 그 은혜를 은혜로 여기지 못했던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은혜를 은혜로 바라볼 수 있는 눈을 주셔서 은혜 주신 하나님을 기뻐하며 찬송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